이제부터 우리 크루의 이름 또 변경. 그지스. 자, 오늘부터 여러분들 로컬로다가 우리 핑 50으로 고정된 거 보이시죠? 아주 좋게 실행이 가능합니다. 마인크래프트 랜서버 여는 방법 중에 하마치 깔아서 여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랑 똑같아요. 그런데 나는 한 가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디벨로퍼들한테 말할 게 있어. 솔직히 우리 멤버들 옷 만들어 줍시다. <laughs> 솔직한 말로다가 만들어 줍시다. 그럴 때 된 것 같습니다. Make our own skin please. 오케이? I will pay you. <laughs> 돈 낼게.
어, 정말요?
돈 낼게. 돈 낼게. 만들어 주세요. 우리 스킨 좀. 바로 오늘 맵 폴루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 근데 비린마 없거든요? 우리끼리 한번 잘 지지고 볶아봅시다.
아,
꼭꼭꼭꼭꼭꼭 뿌뿌뿌뿌뿌. 왔어! 왔다! 옳다구나! 왔어 왔어!
안녕하십니까? 감기에 걸려서 <coughs> 죽을 것 같은 투대입니다.
에이, 아쉽다. 또 살인마면 좋을 텐데. 뭐지 이건? 어쩌라고요? 아, 우와.
자, 이번 맵 굉장히 넓거든요. 사실 10명이 해도 괜찮은 맵인데 이런 식으로 지금 사람이 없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야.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이런 거 파악 안 하고 살인했다가는 굉장히 허무하게 잡힐 수도 있거든요. 지금
무슨 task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겠어. 맵이 너무 넓어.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케빈님은 아닙니다. task 위치가 정확했거든요. 케빈님 아까 보니까 task 위치가 정확했어. 그러니까 케빈님은 절대 아니고.
지금 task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양인데 맵이 넓기 때문에 약간 여유롭게
빠라바라바빠빠 빠라바라바빠빠.
<laughs> 그 다음에 사보타지를 저쪽에다가.
어디야? 일렉트로닉. 여기가 아니, 어?
오잉? 아니, 오랜만에 온 사람을 먼저 죽이냐.
와,
와.
시작하고 나서 아래로 내려와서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왼쪽 건물 있잖아요.
난 지도를 모르겠다.
근데 케빈님, 근데 내가 본 건 케빈님이 그쪽에서 온 거밖에 없거든요.
난 아래쪽에서 올라왔는데. 어? 뭐지?
제가 봤을 때 범인은 이 사람, 범인은 이 사람입니다.
라미 투표했는데? 이 사람이 누군데요?
스킵이요.
나도 스킵.
나도 스킵.
뭐야? <laughs> 다들. <laughs> 하여튼간 근데 2D를 죽여. 2D를 죽여. 정말 나란 놈 나쁜 놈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역시 역시 역시.
진짜 날 죽여? 나쁜 사람이네 진짜. 환자인데 <coughs> 환자를 칼로 찔러서 <coughs> 진짜 아픈데 나.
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! 지도를 모르겠어요. 어디가 어딘지 너무 헷갈려요, 여기. Office, admin.
뭐야? 어디로 뭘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 뭐예요? 어디로 가야 돼요? 이거 뭐 해야 돼요?
여기서 이제 죽은 자를 어? 여러분 이거 봐요. 심송. <laughs> 이거 삼성이네. <laughs> 이거 한국 사랑이 여실히 드러나 있네. 이거 어딘가에 이거 또 케빈 이거 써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케빈 유튜브 어디 있는 거 아니냐고 그림. 아, 이런데 딱 띄워놓지 TV에. 아 정말, 아 정말 센스. 어? 자, 요 통로가 밀폐된 공간이거든요. CN이다. <laughs> 보라색 하반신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누르기 직전에 뽀글이가 왔어요.
아,
직전에 뽀글이가 온 게 맞습니까?
누르기 직전에 뽀글이가 왔어. 깜짝 놀랐어. 그래서
죽이고 있는데 뽀글이가 온 거 아닙니까?
아니고 거기에 밀폐가 아니라 이제 통로로 통해서 들어가는 그 왜 칙칙이 뿌려서 들어가는 데 있잖아. 문 열려가지고.
예.
<laughs> 어쨌든 거깁니다.
저는 지도를 모릅니다.
예.
길 모릅니다.
나도 모릅니다.
아니, 이 사람들 뻔뻔한 거 보소. <laughs> 저는 그렇다면 뽀글이 찍겠습니다.
전 그럼 케빈님 찍겠습니다.
이런.
어? <laughs>
<laughs>
그러면은 저는 스킵하겠습니다.
아, 이런 젠장? 너네 정말 정말 정말
이게 뭐야!
뭐야?
<laughs> 이런 젠장!
아니, 이게 지금 아니 나머지 셋 다 바보라.
환자를 죽여. 환자를. 아픈 사람을.
바보 셋이 때려 맞춘 거 아니야 지금?
아이 그러니까 이길 수 있었는데.
때려 맞춘 거 아니야!
어?
알고
아니야!
조금만 생각했으면.
나는 진짜 처음부터 케빈님이라 그랬어.
아, 그래? 영상 판독 VAR 부탁드립니다, 인트님.
네. 어쩌라고요?
아, 이거.
감이야, 감.
야, 이거 진짜 이게 하나 더 있다니까. 여자의 감이라는 게 있다니까 이게. 아, 짜증나네.
<laughs>
아, 이거 다 죽일 수 있었는데 이번에 너무 아깝고.
난 그건 모르겠고 케빈님 퍼블이에요.
아니지, 나의 타이밍이지 이거는 형.
조심하세요.
예. 응, 너가 또 퍼블이야. 응, 너가 또 퍼블이야. 또 불이야?
뭐야 이 사람, 이 사람 뭐야 이거! 이거 여러분들 봤어요 방금? 올라와가지고 제 앞에 딱 쓰는 거 봤어요? 이거는 여러분들 뭐 투디야? 너가 날 죽이겠다고? 약간 이거예요 이거! 이거 최케빈이 범인이에요 이거 방금. 이거 무조건 최케빈이에요 진짜.
근데 여기도 내가 봤을 때 이번에 맵이 바뀌었잖아요. 나는 길을 몰라. 그리고 미션도 모르지만은 일을 빨리 끝낼 수 있어. 왜냐? 나는 누구보다 시민을 많이 했을 거야. 여기서 누구보다 일을 빨리 끝냈을 거고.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금방 끝납니다.
뚜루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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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당겨. 뚜루디 뚜루디 뚜루디.
정신 차려! 여기서 춤출 때가 아니야!
이거 지금 누가 보고 있나 보다. 아, 근데 방금 약간 나 벤트 탈라다 말았거든 방금. 들킨 것 같은데. 그렇다면 <laughs> 이제 vital sign을 본 뒤 시엔이가 죽었다는 걸 인지하고, 어? 시엔이가 죽었잖아? 야, 시엔이 어디서 죽었냐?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헐? 근데 kill cool time이 돌아왔네? 시엔이가 발견되기 전에 한 놈 더 처리하자. 마치 2D인 것처럼 말이야. 왜냐면 2D는 스피드 살인마니까. 라미, 지금 발견하기 전에 라미. <laughs> 그렇지!
너도 죽었구나, 춘식아.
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? 잠깐만. 또 발견을 못하고 또 쿨 타임이 돈다고? 리얼이야? 뽀글이까지 가자. 아깝다.
어 뭐야! 두 명이나 죽었네?
오!
어?
잠깐만요. 왼쪽 위에 있던 사람 누굽니까?
접니다.
오른쪽 위에 있던 사람 누굽니까?
나랑 케빈 형.
아, 저 왼쪽이에요 저는.
근데 아, 2D가 누른 거구나 지금.
예.
나는 뽀글이가 누른 줄 뽀글이가 라미 보지 않았냐?
응, 아니요? 못 봤는데?
아, 그래?
어.
잠깐만, 지금 발견한 게 혹시 CN이야?
아니, 지금 죽었잖아 시엔이.
예, CN이를 발견했습니다.
시엔이 시체를 발견했다고?
아니, 나 범인 누군지 알 것 같은데. 잠깐만. 일단은 네, 일단은 하세요. 여러분 투표하세요.
투표를?
일단은 저는 딱 말하고 시작하겠습니다.
난 그러면은
저는 시작하자마자 3초 안에 범인을 알아냈습니다.
그래요?
제가 딱 3초 안에 범인을 알아냈습니다. 그 녀석 무빙이 심상치 않았어요, 진짜. <laughs> 정말 그 무빙! 저 소름 돋았어요. 정말 저 놀랐습니다, 진짜.
누구였죠? 그 화려한 무빙은?
그 무빙이 진짜 소름, 살인마의 무빙 알죠, 그거.
살인마의 무빙.
살인마, 나는 너희들을 마음대로 죽일 수 있어 하는 그 무빙! 전 봤습니다.
아, 2D구나 그러면.
아, 그렇네. 나네. 어?
<laughs>
자기소개지.
어?
어?
어!
오!
어! 어!
어!
어? 너네 둘?
뭐야?
살았다. 큰 실수했는데 살았다. 아까 뽀글이한테 라미 얘기를 했으면 안 됐어. 멍청아! 멍청이! 멍청이 살인마!
개미는 뚠뚠 오늘도.
이거 오히려 연비를 보내야 돼. 연비 어디가? <laughs> 연비 어디가?
아니! 이거 100% 투디야, 투디야, 빨리 나 여기, 여기, 여기 투디야, 나 여기, 여기 투디야, 여기, 여기 투디야, 아니야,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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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라고.
자, 초 돌아왔을 때 한 명만 더 하자 그냥. 연비 발견하기 전에 다시 연비 시체 있는 곳으로 가. 그러면 좋다, 좋다. 역시 맵이 넓어서 살인마한테 유리한 맵이었다고. 제발 누구 한 명.
아, 나 진짜.
뽀글아!
뭐야?
예! 이거는 폴루스의 축복이다. 얼마만에 이겨보는.
이거 뽀글이가.
제가 아까 턴 회의 때 정말 결정적인 실수를 한번 했거든요. 제가 라미를 죽이고 나서 뽀글이가 그쪽으로 향하는 걸 보고 뽀글이를 따라가는데 이게 신고가 2D가 누른 거야. 난 뽀글이가 누른 줄 알았거든. 근데 내가 뽀글이한테 너 라미 시체 보지 않았어? 라고 했는데 아니 그러는 거야 <laughs> 뽀글이가.
<laughs> 아, 그건 못 들었어.
그거는 나의 이제 시야가 넓으니까 한 나의 실수였는데 아무도 캐치를 못했어 그거를. 그리고 나서 그 2D랑 연비는 약간 감을 잡은 것 같았지만 휴. 아, 사면살이 안 나오네. 아, 사면살이가 안 나와. 아, 이게 지금 여기 위쪽이구나. 연비도 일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일단 보기에는. 이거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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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와, 야 이거 간발의 차로 못 봤네? 와, 나 CCTV 방에서 카메라 보고 있었거든? 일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네. 그러면서 껐어. 그러고 나서 갔더니 죽어있다?
응. 이 가서 죽인 거 아니야?
아니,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그래요. 그래요.
저는 여러분들 저 웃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범인을
왜 웃죠?
범인이라서?
알아냈습니다.
범인을 알았다고요?
어? 범인이라서면 재밌을 것 같은데? 하여튼 알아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어우, 뭐야, 깜짝이야. 뭐야, 사보타주네? 어어? 야, 이거 뭔데? 어머나? 우와, 야, 이거 열 수 있어? 문 닫혀. 아! 짜!
6, 5, 4, 3, 2, 1. Yes!
어?
어?
Yes!
이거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맵이 너무 넓어.
아니. 자, 인트님 매드 무비 <laughs> 들어가 주세요.
왜 아무도 없냐? 다 여기 막 이런 데 있구나.
에, 언니. 언니. <laughs> 언니.
혼령제를 지내야 한다.
3, 2, 1. Yes!
자, 요렇게 하고 이제 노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어몽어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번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노방.